안녕하세요, 복덩이 여러분. 아, 요번에는 뭘 할까 생각하다가 우리가 중식에서 정말 고급 요리가 사실 게살볶음이에요. 근데 아, 게살이 사실 그 게살을 이렇게 축출해서 냉동해서 파는 그 게살이 가격이 만만치 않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준비한 게 크래미입니다. 크래미. 크래미 게살 대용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크래미를 이용해서 게살볶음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크래미 한 봉지, 어, 팽이버섯 한 봉지. 크래미는 사실, 어, 만드는 회사마다 그 짠 농도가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. 그러니까 살짝 먹어보는 것도 괜찮아요. 그래서 내가 물을 어느 정도 조절을 할까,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크래미는 이렇게 하면 잘 찢어지죠. 이렇게 그냥 잘 이렇게 찢어주세요. 일단 얘가 이제 게살 역할을 하니까 또 이렇게 면에 섞어 먹으면 맛있죠. 아, 이렇게 역시 물이 끓니까 라면부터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 사이에 이제 준비하면 금방 끝나니까, 어, 이거 이렇게 하면 정말 고급스러운 라면 되죠. 네, 이렇게 이렇게 찢어서, 음, 전혀 안 짜요, 얘는. 이것도 이제 뭐 라면만 익으면 거의 끝났다고 봐도 돼요. 그 라면 봉지에 레시피 물이 꼭 오백에서 오백오십 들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그 레시피를 꼭 지키실 필요 없어요. 이 내용물을 생각해서 보통 이 내용물이 좀 짭짤하다 그러면 한 사백 정도, 너무 싱겁다 그러면 어, 삼백 정도. 이 크래미 게살, 게살 볶음면은 제가 볼 때 한 삼백, 삼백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라면 건져 주시고 라면 올려줍니다. 국물 삼백 정도, 삼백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. 삼백 정도. 그리고 사실 파를, 어, 살짝만 볶아주는 게 좋아요. 한 두 스푼만 넣을게요. 하나, 둘 넣고, 파하고 마늘 살짝 볶아주세요.
파하고 마늘만 살짝 볶아주시고, 항상 얘네들의 장점은 다른 소스 쓸 필요 없으니까 저 게살하고 팽이버섯은 볶을 필요 없어요. 이 게살, 이 크래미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어묵 종류이기 때문에 너무 삶지 않는 게 좋아요. 그래서 팽이버섯 넣고 스프, 크래미 넣고 저어주세요. 와, 이게, 어, 크래미 자체가 전분기가 있기 때문에, 어, 전분을 한 스푼이면 될 것 같아요. 한 스푼. 한 스푼이면 물이 두 스푼. 이렇게 하고 풀어주세요. 항상 전분을 넣고 잘 풀라고 그랬죠. 잘 풀어주시고, 아, 이대로 끝나면 서운하니까 그냥 끝내도 돼요. 우리 근데 머랭 하나 쳐서, 아, 이쁘게. 여기서 이제 제가 또 실수한 게 뭐냐면, 머랭은 이렇게 쳐놓고 쓰셔야지 이쁘게 나와요. 요리할 때 머랭은 항상 먼저 쳐놓고, 어, 계란 흰자가 내려앉고 거품만 위에 남으면 이뻐요. 그냥 요 정도만 쳐, 살짝만 칠 거예요. 싹 머랭을 넣고 이렇게, 자, 이렇게 해주시면, 아, 자, 끝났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완성됐습니다. 이렇게 위에다 살짝 부어주시면 끝. 아, 이 비주얼만 보면 완전히, 어, 고급 중국집 게살볶음이죠. 아, 어, 예, 여러분들 이렇게 좀 고급스럽게 라면 한 번쯤, 예, 해보는 것도 괜찮겠죠. 친구나 부모님 이렇게 오시면 딱 한번 해주시면, 이야, 이 정도 요리 실력이야, 한 번쯤 칭찬받을 수 있겠죠. 예, 그리고 나 이거 유튜브 보고 한 거야 하지 마시고요. 혼자 한 것처럼 딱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진짜 감동받습니다. 다음에 만약에 또 원하시면 좋은 레시피 많으니까 또 다시 여러분들이 원하면 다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복덩이 여러분, 안녕히 계십시오.